구독을 안 하면 까만 돌멩이로 때려줄 거야. 구독해, 임마!
향수 추천해달라고요? 여자 거는 사실 메리미를 되게 좋아하는데 너무 많이 써서 남자는 그러니까 남자 존바바토스랑 여자 메리미는 거의 랑방 그 보라색 이름 뭐더라 하여튼 그거랑 너무 많이 써서 좀 너무 향이 흔해서 요새는 좀 겨울이고 해가지고 살짝 무거운 향수 쓰려고 자도르 쓰고 있거든요. 웅탕탕님 한 개 뱅가이 고맙습니다. 그 요새 CF에서 여자가 무슨 금색 천떼기 막 타고 올라가는 디올 자도르 천떼기 막 타고 올라가는 뭔지 알죠? 요새는 그거 쓰고 있어요. 옛날에 진짜 기분 나빴던 게 제가 달달한 향을 되게 좋아해요, 향수를. 달달한 향수를 좋아해서 메리미라든지 어딕트, 디올 어딕트 2라든지 이런 향들을 좋아하거든요. 약간 찡그리지 마요, 알았어. 꽃향기가 난 달달한 향을 좋아하는데 막 뿌리고 남자 차에 딱 탔는데 이거 내 전 여친이 쓰던 향수인데 해서 씨발 새끼 다시는 안 뿌려야지. 넌 다신 이 향수 안 뿌리고 너도 오늘로 끝이다. 다음부터 걔 안 만났어. 개빡치. 왠지 기분 되게 나쁨. 아니 뭐 그럴 수 있는데 굳이 그걸 나한테 얘기해야 되나? 눈치를 개를 줬어. 그니까 어디야 그런 걸 말을 하냐? 굳이 말 안 해도 되는데 그치? 순간 그 장면 본 듯한 느낌. 무슨 느낌인지 딱 알겠지?